그러면 다시 한번 1,000호 정도를 한번 해봐야겠다.
아, 1,000호.
예, 1,000호, 예.
네. 1,000호면 그러니까 크기가
크기가 한 5m 곱하기 5m 정도. 예.
와, 5m, 5m.
예.
예. 네, 오늘은 그 이쑤시개라는 아주 독특한 소재로 작업을 하시는 제가 너무 좋아하고 분명히 아주 큰 작가가 되실 거라고 믿고 있는 권기주 작가님이 올해 대단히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시라고 해서요. 한번 가서 만나 뵙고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 올해 천상의 빛이라는 아주 좀 거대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시라고 제가 들었는데 어떤 프로젝트인지 조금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예. 예, 예, 천상의 빛. 예, 예. 네네네네. 예. 예, 천상의 빛 프로젝트는 그동안 제가 이제 이쑤시개 작가로서 한 20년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해왔는 손바닥만한 어떤 작업부터 해서 크게는 100호까지 뭐 붙여봤었어요.
네네.
이제 그 예전에 어떤 그런 이제 그런 열정도 한번 다시 해보고 싶고, 그러면 다시 한번 1,000호 정도를 한번 해봐야겠다.
네. 아, 1,000호.
예, 1,000호, 예.
네. 1,000호면 그러니까 크기가
크기가 한 5m 곱하기 5m 정도. 예.
와, 5m, 5m.
예.
예.
그래 고민하는데 혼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아무 현실 생활을 못할 것 같아갖고, 그래서 포기하려고 그러다가 갑자기 어제 아래 이제 집사람하고 밥 먹다가 그러면 이제는 뭐 혼자 할 생각 말고 같이 함께 하면 이게 가능하겠구나 싶어서, 그래서 이제 10호짜리 어떤 그 100개를 준비를 하면 이제 저하고 뜻을 함께 하는 100명, 100명이 모이면 같이 해서 그 공동의 결과물들을 만들어서 외관에 이제 그 전시장에 전시를 하면서 이제 함께 축제를 하는 뭐 그런 이제 프로젝트입니다.
<laughs> 네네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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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작가님을 포함해서 100명이니까 네, 99명을 이제 모아야 되는 상황.
예. 예, 99명. 예, 예. 모아야 되는.
그럼 여기에 참여하게 되면은 그 작가님이 주시는 밑그림에 맞춰서 요 이쑤시개들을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하면 되는 건가요?
네네네. 네네네. 예, 가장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음,
아니고 간단하게 하는 어떤 뭐 예, 제가 영상도 이렇게 그 만들어서 하는 과정을 이렇게 다, 예, 예.
음. 아, 하는 방법 영상. 네. 그러면 제가 그 100명 중에 한 명으로 참여를 하고 또 저희 채널에서 이 프로젝트 마지막 최종적으로 전시하고 파티하시는 것까지 저희가 계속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예, 예, 예. 네. 아, 진짜, 예. 예. 예, 그러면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파이팅!
예. 화이팅!
천상의 빛 프로젝트 100명의 인원이 모여서 함께 1000호의 작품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함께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권기주 작가님이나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참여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진행되는 대로 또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